안녕하세요. 평범한 초보 디린이 유선우입니다. 오늘도 매우 어려움 공략을 찍을 건데요. 잠시만요. 제가 주로 쓰는 총으로 일단 바꿀게요. 자, 오늘 공략할 곳은 링컨 터널 검문소 솔플. 당연히 매우 어려움입니다. 여기는 주력 적으로 양아치 새끼들, 그러니까 라이오터들이 나오고요. 어, 라이오터들인데 좀 물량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중화기병이나 저격수같이 특수병과가 나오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됩니다. 이 던전의 컨셉은 터널을 많이 뚫는 거고요. 개활지, 개활지와 실내전의 복합적인 요소가 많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핫, 핫. 아, 어려움이나 보통 난이도만 가도 여기 중화기병이 아니라 그 방맹이 들고 다니는 그 허접 찌끄레기가 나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대장하고 중화기병으로 무장이 되어 있죠 지금. 일단 여기 코너링에다가 타워를 깔아요. 그 다음에 불 붙으면 파이어! 네, 잡아주고, 그리고 중화기병이 저 타워장을 때리고 있는 사이를 이용해서 올컨이 지가 던진 수류탄에 불이 붙어서 뒤져야 되는데 왜 안 뒤지냐? 별로 너무한 거 아니냐? 나 거기 없어 임마. 중화기병만 나오면 어, 처치는 쉽습니다. 참고로 다른 진영 중화기병에 비해서 여기 중화기병은 그 경직치를 굉장히 잘 입기 때문에 맞딜도 어느 정도 유효합니다. 대신에 저, 저거 엉거주춤하면서 저 쏘는데 명중률이 장난 아니라서 어느 순간에도 화력이 집중될 수 있다는 거는 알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따고 나면은 이제 다음은 터널 입구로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여기서 저격수가 둘 있어요. 천천히 자 이제 조준하면서 걸어갑시다. 됐다. 저기 있어요. 저격수. 일로와봐 엄마. 그리고 여기도 또 하나 있어요. 어, 이건 좀 자, 그리고 총소리 듣고 여러, 여러 마리 몰려오죠. 자, 코너링에다가 타워 하나 깔아둡시다. 그 다음에 좀 뒤로 빼요. 그리고 차 사이사이에 잡을 수 있는 놈들은 다 때려요. 저놈 피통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 하나 먹여줍시다. 안녕. 오케이, 뭐 던질라 그랬는데 땄죠. 게이득. 그리고 불터렛이 최대한 때리고 있는 녀석 같이 때려줍시다. 어딜 감히 수류탄 사수 따위야. 어, 그리고 몇 놈 남았다고 하는데? 음, 그래요. 저거는 필드 잡몹의 인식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서 나오면은 이제 대규모로 적군들이 있어요. 단 제이티에프랑 싸우고 있기 때문에 어그로가 저한테 끌려있진 않거든요. 침착하게 아무도 때리지 말고 여기로 올라가요. 아, 맞다. 일본 무기로 스와프해 둡시다. 그 다음에 여기 저격수가 둘 있어요. 어? 저격수가 아니라 중화기병이네. 아, 미친. 이게 아닌데. 아무튼 전 궁을 믿고 맞딜한 거예요. 전 아무런 잘못 없어요. 자, 저격수 둘 따고 여기 명당을 차지하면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명당인 이유 알겠죠? 좀 모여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웨비 던져주고, 자, 당황해서 뛸 때 하나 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만 구르면은 다른 엄폐물로 순식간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씩 따면서 네, 조금씩 범위를 좁혀나갑니다. 그리고 여기가 노, 너무 높아서 아까는 좀 예외적인, 아까가 오히려 예외적인 상황이고 오히려 이렇게 수류탄이 잘 안, 못 날라와요. 높이가 너무 높아갖고. 그리고 불터렛 하나 저기다가 던, 떨궈주면은 애들이 좋아 죽습니다. 자, 피해요. 약점 자극으로 보내버렸어요.
얘네는 분대장은 없고 소대장은 있는 굉장히 특이한 컨셉인데, 뭐 근데 여기 소대장은 디비전 요원이 아니다 보니까 쓸 줄 아는 거라고 수류탄이랑 맞딜이 겁나 쓰다는 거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어느 정도 모인 것 같은데? 아니다, 안 모였다. 오, 잘 던지네. 웬일? 쟤네도 좀 줄여야 되는데. 핫! 핫! 경직치 잘 쌓이죠? 다른 병과 중화기병이었으면 저거 주춤하지도 않아요. 핫! 오케이. 중화기병이 멀리서 쏘니까 가까이 있는 놈들은 불로 태우고, 멀리 있는 우리 중화기병장은 이렇게 따도록 합시다.
Warning. Additional hostiles incoming.
어? 약점 자극? 어, 스나 있구나. 맞다. 스나 있어요. 새로 리젠되는 데서 나오는 애들 스나 있어요. 그걸 말씀드리고 깜빡했네. 참고로 이 명당 말고 지상에서 싸우면은 얘들이 그 조이기 라인을 오지게 쓰기 때문에, 특히 장교가 많았죠 아까. 그러니까 소대장이 좀 많았는데 걔네 조이기 라인 되게 잘 씁니다. 맞딜도 좀 센 편이라서.
Captain Benitez, this is Faye Lau.
자, 이렇게 간단하게
We are division agents, and we have eliminated the threat to the perimeter.
넘어갔죠.
I'm patching you into our comms so you can direct support to where we're needed.
아유, 너무, 너무, 너무 높은 것, 아, 아파.
That's good news, but we still got plenty of bad.
자, 자연 치유는 다 될 거예요.
Some of those bastards made it through and they're planting explosives on the tunnel floodgates.
왜냐면 한 번에 딜을 입었으니까요. 자, 불터렛은 끝까지 들고 갑시다.
They're trying to get out come hell or high water. If those bombs go off, you know which one we're gonna get.
왜냐면은 여기서는 그 중화기병도 좀 나오는 편이지만 특히 제일 심하게 많이 나오는 거는 그 돌격수기 때문에 불방맹이. 핫다 빠샤, 핫다 빠샤. 접소 보실?
Listen, I'm sending one of my people down to take care of that bomb. Cover her ass.
저기다 던져놔요. 그리고 숨는 건 여기 나무, 여기 제일 뒤쪽 나무 상자.
Warning. Hostiles inbound on your position.
불방맹이가 오늘 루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미리 조준했다가 다 조져버리면 돼요. 중화기병은 저기 혼자 쓸쓸히 사격을 하는데 손쉽게 쓰러뜨리면 됩니다.
Hostiles are headed this
아, 그리고 여기 그 뭐지? 웨이브가 계속 오는데 이 웨이브 그렇게 열심히 돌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너무 빨리 잡으면 무한 리젠이 되기 때문에 저 시간 다 될 때까지. 아, 나이씨. 자, 힐. 장전! 저 불방맹이들 또 오죠. 아마 지금이 마지막 웨이브가 될 거예요. 저 중화기병 약점 어느 정도 때리고 약점 자극했으니까 쟤 죽어요. 그렇지. 그리고 저격. 올커니. 올라와봐. 흠이? 숨진다 이 새끼야.
Damn it, that was too close. They don't care who they kill to get what they want.
까불고 있어.
Come on up.
자, 여기가 끝났으면은, 아니, 장전 너무 오래, 너무 오래 걸린다. 이 보급상자가 대놓고 있죠? 요거 한번 싹 터치해주면은 장전이 다 완료가 됩니다. 취한다. 자, 갑시다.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아까 조페로 마스크 꼈었는데. 어, 다시 잡초근성 낍시다. 얘네도 화염병을 던지는 것 같긴 한데 맞는 순간 경직 걸리면서 총알바지가 되니까 그냥 피하도록 하고, 어차피 화염은 맞딜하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명당은 따로 있습니다. 어려움 난이도는 그냥 여기 맨 앞에서 맨 앞자리 잡아서 그냥 깡맞딜 하는 게 제일 올바른데, 어, 매, 매우 어려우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중화기병 한 네 마리 나오고 소대장, 소대장 둘, 둘인가 셋인가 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자, 지향사격으로 여기까지 온 놈들은 끝을 봅시다. 어차피 얘네는 양아치 새끼들이라서 의료의 전문적인 기술을 가진 애가 없어요. 처음이. 자, 다음 숨을 곳은 여기입니다. 저 소대장 놈이 되게 방방 뛰면서 여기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안 오면은 이 차 뒤로 숨도록 하죠. 어느 정도 반격을 합시다. 자, 이것으로 상대 화력은 약 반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중화기병이 메인 화력이었는데 이제 벌써 셋을 땄죠. 이제 이렇게 어디가 머리였지? 도저히 안 보이는데. 자, 그리고 지금 다음 웨이브가 리젠 됐어요. 근데 다음 웨이브의 특징은 대부분 저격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들어오는 놈들을 어느 정도 따고, 여기 천장이 낮고 좁기 때문에 저 멀리에서 수류탄을 던지면 이쪽으로 못 던져요. 응? 여기 스나 닿네. 미친.
음, 장교, 그러니까 소대장이 둘이죠. 막 딜하지 맙시다. 막, 막 머리 내밀고 딜하면은 저 저격수 놈들이 저를 끔찍이도 사랑할 것을 알기에 어, 이렇게 침착하게 화염방사 던지고 이쪽으로 달려듭시다. 그 군용차면서 방탄유리가 아니니까 됐다. 저격수 참고로 어, 십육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여기 이 미션 끝나갑니다. 왜냐면 요거 웨이브 깨고 나면은 바로 다음이 보스룸이에요. 핫다 빠샤. 어, 잠깐만. 핫다 빠샤. 아, 미친. 아이, 미친 제이티에프 놈들. 괜히 겁주고 앉아있어. 아이씨, 내가 직접 끝을 내야 되나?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Agent, your playmates have a sniper positioned ahead. Keep your eyes.
어, 여기 은근, 은근 명당이네. 자, 여기 보스는 저격수예요. 핫다 빠셔. 핫다 빠셔. 핫다 빠셔. 약 오르지 이롱. 아, 미친. 약 올리지 말걸. 이러려고 약 올렸나, 괴롭. 에이, 자괴감 들고 괴로워. 허이자. 우리 장교 아저 아가씨. 아니, 미친. 여기 은근 명당인데? 저 여기 처음 와거든요, 와보거든요, 사실. 오, 기모찌. 다이나믹하다. 자, 저격수 한번 싸워봅시다. 오, 뭐하냐? 뒤지고 싶다고 나한테 신호 보내는 거야 지금? 음, 참고로 보스를 빨리 땄어야 되는데 그 한 마리, 아까 웨이브에서 한 마리만 남으면은 저렇게 새로 리젠이 돼요. 그리고 그 주요 병력은 저 소대장이랑 중화기병이거든요. 미친. 아 잠깐만, 저격총이었어. 아 기모치. 아 네임드 보스가, 아, 네임드 보스 먼저 땄어야 됐네. 응? 너 뭐야? 아저씨? 아! 잠깐만. 이건 좀 당황스럽다. 어, 이거는 제 계획이 없었어요. 어, 이거는 잠깐만. 아! 어, 일단 여기는 저격수 그게 안 닿는 것 같으니까, 아이, 침착하게 차를 내려가서. 에. 어이씨. 아! 아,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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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미친. 궁 터졌어, 씨. 하, 여기 이 미션에서 궁을 두 번 쓰네. 돌았다, 진짜. 잠깐. 아, 딱 둘이야? 아이씨, 진짜. 네임, 네임드 먼저 잡고 천천히 다, 다 때려잡느라 한 번도, 한 번도 신경을 안 썼는데. 이거 후열대로 나온 거 은근 까다롭네, 병력들. 네, 기차. 하나 진짜 뒤질라고. 졸라 잘 던진다. 멋있어. 배그 한 세 판 해본 사람의 수류탄 던진 솜씨인 듯. 어머, 남은 애들 왜 이렇게 많어? 자, 이제 저놈만 잡으면 이 미션은 끝납니다. 메어 솔풀 미션들 중에서 꽤 쉬운 편에 속하는 거예요. 이거. 뭐 물론 궁이 두 번 터졌다는 거를 제가 부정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Agent, my people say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I thank You, my guys, thank you, and the people of New York fucking thank you.
그래도 진영 잡기라든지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는 게, 아니, 정형화하기 쉽, 쉬운 게 사실이기 때문에
Good job, Agent. If they'd blown those floodgates, we would have lost a major supply line. Now Benitez can get back to the security wing. See you back here.
쉬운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